대통령님 오십니다! 공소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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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통령님! 공소기각! 가리지 마요, 가리지 마. 공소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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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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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게!
대통령님 들어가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대통령님 재판은 금요일 오후 2시에 선고 공판 있습니다. 금요일 오후 2시에 선고 공판 있습니다.
아, 애국자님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판결은 그 내란 혐의 판결은 2월 19일 오후 3시 목요일에 있다고 합니다.
애국자님 고생하셨어요.
2월 19일 목요일 오후 3시에 있다고 합니다. 다들 시간 조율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저녁 식사는 어떻게 하셨나? 아유. 네, 감사합니다. 애국자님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 식사 못 하셨대요.
어머, 어떡해.
그러니까. 공연빵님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국자님들 감사해요.
대통령님 식사 못 하셨대요.
아유, 참.